안녕하세요. 우리 빌라 입주민 여러분 잘 지내셨어요? 제가 여러분 이사 들어오시는 날 같이 못 만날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 원룸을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좋은지 그 방법을 이렇게 제가 비디오로 만들어 드릴까 해요. 왜냐하면 다 일일이 이렇게 설명드리기가 참 힘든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화면을 통해서 여러분한테 인사드리니까요. 여러분 참고하셨다가 도움 되시기 바래요. 일단 저희 빌라 이사 들어오신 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하고 이렇게 인연이 돼서 여러분들이 1년이고 2년이고 또 계속 사실 수도 있고 이사를 가실 수도 있지만 저하고 이런 인연이 된 것 자체에 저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사 오셔서 좋은 일만 있으시고 돈 많이 버시고 행복하시기 바래요. 자, 그러면 제가 일단 화장실부터 설명드릴게요. 자, 일단 화장실을 보면은요. 세부 내용으로 들어가서 집에서 원룸을 쓸 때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물이 갑자기 샌다든가 아니면은 보일러가 안 된다든가 그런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제 쓰시는데 화장실에 갑자기 막혔다든가 아니면 물이 콸콸 넘친다든가 그럴 경우에 가장 먼저 해야 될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화장실이잖아요. 자, 이렇게 들어왔어요. 근데 저희 집은 수도 계량기가 1층에 있고요. 1층에 전체가 쓰는 계량기가 있고 각 방마다 이렇게 원룸마다 이렇게 고메다라고 각 방마다 계량기가 있어요. 이렇게 따로따로 이 얼마큼 그 수도를 썼는지를 이렇게 그 수치를 알 수 있는 고메다가 있는데, 요즘은 이거를 하나하나 다 월 시작서부터 끝까지 얼마를 썼는지 계산하려면 저도 머리가 아파서 지금은 전체 세대를 같이 계산을 해서 제가 이제 관리비에다 같이 추가로 해서 비용을 청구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수도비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래서 이제 일단 물이 많이 넘친다든가 물 때문에 일이 생겼을 때는 요 오른쪽에 있는 요거 있죠? 요거.
예, 요걸 막아주시면 돼요. 요걸 막아주시면 물이 딱 끊겨버려요. 세대로 들어가는 물이 끊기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문제가 됐을 때 관과 같은 방향으로 있는 건 열린 거고, 반대로 됐을 때 반대로 왼쪽으로 돌리면 물이 안 나오는 거겠죠? 그러니까 무슨 일이 생겨서 물이 갑자기 막 콸콸, 물에 문제가 생겼다. 막 물이 넘친다. 세탁기가 넘친다. 세탁기실에서 물이 넘친다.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내가 빨리 이 우리 집에서 우리 원룸 방에서 물을 막고 싶다 하면 요 수도꼭지를 반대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막아버리면 돼요. 그래서 쓸 때는 항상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그래서 이거 유사시에 쓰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손을 안 대셔도 돼요. 그런 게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일단 원룸을 사용하실 때 하수구 냄새가 가장 문제가 되거든요. 이제 원룸에는 이 화장실 구멍하고 싱크대 구멍하고 세탁기실 구멍하고 구멍이 3개가 있어요. 여기에서 냄새가 올라올 수 있고, 머리카락 같은 거 여러분들이 막 버리게 되면 이 안에 머리카락이 엄청 많이 들어가요. 그래가지고 막히기 때문에 이거를 잘 관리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 하수구에서 나오는 냄새가 아주 불쾌한 냄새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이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저번에 제가 비디오 동영상에도 알려드린 것처럼 이런 식으로 다이소에 가시면 이런 걸 팔아요. 이렇게 헤어 필터, 이거 플라워 해가지고 이런 거 팔거든요. 이런 거 1,000원씩 해요. 그러면 이런 거를 사셔가지고 이걸 꺼내면 요런 게 납작한 게 요런 게 한 장 나오거든요. 요런 거 요렇게 생긴 거예요. 한 장짜리. 요거를 요 위에다 딱 붙여요. 붙이고 그리고 요렇게 덮으시면은 여러분들이 머리를 감고 막 머리카락이 여기 막 달라붙잖아요. 그럼 요걸 싹 모아가지고 버리시면 돼요. 이렇게 딱 모아서 싸서 버리시면 되죠. 요것만 이렇게. 그리고 이 안에 걸름망이 이렇게 있기는 하는데 요게 잘 막혀요. 그러니까 요거는 안 쓰셔도 되고요. 제가 써봤는데 잘 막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게 있어요. 뭐냐면 요건데, 요거는 하수구 냄새를 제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샤니 스틱스 해가지고 이제 제조사가 여기 있어요. 배수구 냄새 이런 거 없애주는 거. 요 회사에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요 회사인데 여기 전화번호도 있죠? 예. 여기 이제 수입회사네요. 근데 요게 어디에 좋냐면 하수구 냄새가 있을 때 얘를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퐁당 넣어주세요. 잘라가지고. 그러면 냄새 나는 걸 여기서 이제 물이 내려가면서 여기 이제 녹아 들어가요. 그러면서 냄새가 많이 없어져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좋다는 거죠. 그런 거 활용하시고, 그래서 이제 이런 거 갖다 쓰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 화장실이나 아니면 계단에 냄새가 좋게 나게 하기 위해서 제가 요거를 써요. 이 동우 CM이라는 이 회사에서 요렇게 된 향을 뿌려주는 기계가 있거든요. 동우 CM에서 제가 요걸 사용하고 있는데요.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요거는 요 향이 나는 거를 기계를 이 안에 넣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가 홈이 있거든요. 요걸로 열어주면 되죠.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요거를 여기를 이렇게 열면은 열어져요. 그러면 이 안에 요런 카트리지가 있습니다. 요 카트리지에 이렇게 건전지가 있죠. 요거를 다 쓰면은 요걸 이렇게 뽑으시면 돼요. 저번에 이제 제가 다 썼던 게 있거든요. 이게. 그래서 제가 이걸 갈아 낀 거예요. 새 거로 이렇게 요 안에다 이렇게 끼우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하면 이렇게 끼우시면은 요 구멍을 통해서 냄새가 나오는 거죠. 그럼 이렇게 닫고 나서 여기 오른쪽에다가 요걸 이렇게 하시면 돼요. 됐죠? 그래서 저는 요거를 각 계단, 그러니까 1층, 3층 계단하고 또 이제 냄새를 싫어하시는 분을 위해서 방에다 설치하기도 해요. 요거는 한 달에 한 10,000원 정도 들거든요. 향을 말씀을 안 드렸네요. 요거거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콜로뉴라는 향이에요. 예. 저의 기호대로 그냥 쓰고 있습니다. 콜로뉴 향이에요. 다른 향도 여러 개가 많이 있는데 이 향이 가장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콜로뉴 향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제가 세팅을 해드리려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부터 화장실에 요런 것들 있죠. 저 수전기 부분에서 이 호수 부분, 그쵸? 호수 부분에서 특히 사용하다 보면은 이렇게 이제 헤드를 특별히 본인이 원하는 헤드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세입자분께서 본인이 원하는 헤드를 이렇게 교체해 놓으셨네요. 그러니까 요런 것들은 각자 또 선호가 다르기 때문에 존중해드리고 그분들이 원하는 걸로 하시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렇게 또 세면 또 빨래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수도를 따로 빼드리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수전기하고 다르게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른 파트로 가볼까요? 예, 다른 데 한번 가볼까요? 자, 주방 쪽으로 왔습니다. 주방에서는 전기 쿡탑을 쓸 거냐 가스레인지를 쓸 거냐 이제 다들 의견이 분분하신데, 저는 요번에는 한번 전기 쿡탑을 설치해 봤어요. 계속 이제 가스레인지 하다가 전기 쿡탑도 이제 뭐 하츠나 쿠첸이나 또 SK 매직이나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번에 제가 SK 매직을 한번 써보려고요. 한번 설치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SK 매직은 요런 형식으로 돼 있는데, 세로형도 있고 이렇게 세로로 돼 있는 것도 있고, 이제 요 세로를 가로로도 쓸 수 있거든요. 근데 우리 세입자분이 이사 오신 지 얼마 안 돼 가지고 요렇게만 지금 쓰시는 것 같아요. 가로로도 쓸 수 있고요. 거기 이제 간단한 설명도 요렇게 들어가 있고요. 쓰시려면은 먼저 이렇게 전기를 켜셔가지고, 그쵸? 전기 하셔가지고 이제 두 개를 쓸 수 있게 해놨어요. 근데 그릇들은 그냥 알루미늄 그릇은 안 되고 반드시 스텐 그릇이라야 됩니다. 그래야만 이게 작동을 하죠. 그래서 내가 뭘 작동하고 싶다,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온도를 높여가지고, 내가 이제 온도를 높여서 이제 뭔가 요리를 하고 싶다 그러면 온도를 높여서 요리를 할 수 있습니다. 또 이제 위에 거 밑에 거 이렇게 해가지고 온도를 높여서 제가 원하는 단수로 이렇게 8단, 7단 이렇게 내려서 할 수 있고, 시간을 얼마큼 할 건지 그것도 내가 원하는 대로 정할 수가 있고요. 근데 이 요리를 할 때는요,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올려놓고 나서 딴 데 가면 안 돼요. 항상 여기서 잘 끓고 있는지 그거를 확인해야 되고요. 또 두 개를 다 쓴다면 그거를 다 확인해야 되겠죠. 그 숫자 같은 것도 잘 보고, 끌 때는 5, 4, 3, 2, 1 해서 0으로 해서 맞춰서 이제 꺼야죠. 그죠? 이게 귀찮다 그러면 그냥 전원을 이렇게 꺼주시면 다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이 전기요리를 할 때는 옆에서 지켜보고 있어야 됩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그리고 이제는 요거 하나 설명드릴게요. 요런 게 있네요. 제가 써보니까 여기 물 빠짐 음식물 쓰레기 봉투 요런 게 있거든요. 물 빠짐 쓰레기 봉투 이런 거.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쓰실 때 요런 이제 쓰레기 봉투를 갖고 계시면은 요렇게 제가 지금 한 손에다가 지금 요걸 들고 있어서 카메라 <laughs> 들고 있어서 힘든데 이렇게 쓰레기 봉투를 이렇게 놓고 음식물이 있다. 음식물이 있으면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두고서 쓰면 아무래도 편하겠죠. 이렇게 여기는 구멍이 이렇게 다 있어요. 구멍이 안에 다 있기 때문에 음식물이 밑으로 빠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런 거 갖다 놓고 쓰면 좋죠. 이렇게 갖다 놓고 쓰시면 이제 여러 개 갖다 놓고 음식물 같은 거 찌꺼기 따로 할 때 이런 거 쓰시면 아주 좋아요. 그리고 이것도 이제 다이소에서 파는 거거든요. 그래서 1,000원이네요. 1,000원. 이렇게 싱크대 같은데 음식물 찌꺼기 이렇게 물 빼고 하는데 좋다는 거죠. 이제 그리고 이런 거 선반으로 그릇 같은 거 놓을 수 있게끔 이렇게 하면 좋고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강남구에서 이제 이곳이 강남구니까 강남구에서 쓰는 쓰레기 봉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쓰레기 봉투는 음식물 쓰레기 봉투 2리터짜리 이거 있고요. 그 다음에 강남구 쓰레기 봉투가 5리터, 10리터, 또 20리터, 100리터가 있거든요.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보면은 요게 이제 2리터입니다. 이 2리터짜리. 네, 요거고요. 2리터짜리는 이 음식물을 요 안에 넣어서 아까 그 음식물을 이렇게 물기를 빼고서 이렇게 하면 여기로 이제 음식물을 넣어서 음식물 버리는 곳에 넣으시면 되고요. 요거는 5리터짜리예요. 그죠? 그래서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저녁 8시에서 다음날 5시까지 그렇게 배출하시는 거고요. 너무 바쁘시면 이 시간을 못 지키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출근하시면서 버리시는 분들도 있는데 되도록이면 저녁 8시에 버리시면 좋다는 거죠. 다음날 5시까지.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10리터짜리고요. 자, 여기 10리터라고 돼 있죠. 그래서 요것도 이제 시간 이제 제한이 있죠. 월에서 금까지는 저녁 8시에서 다음날 5시까지. 그 다음에 토요일은 새벽 5시부터 일요일 8시까지 이렇게 한다고 돼 있고요. 이런 거는 이제 종이나 유리병이나 캔이나 플라스틱 같은 거, 또 음식물 쓰레기 이런 건 안 되고, 이제 썩지 않는 거, 그런 거 따로 이제 가구나 가전제품 같은 대형 생활 폐기물은 따로 버리잖아요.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는 음식물 쓰레기대로 버리고, 그러니까 재활용이 되는 거를 뺀 거, 그쵸? 그런 것들을 여기다 넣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이제 대형, 요게 100리터짜리죠. 100리터짜리로, 요거는 이제 큰 부피로 들어갈 만한 거, 그런 것들을 여기다 넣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가구나 가전제품, 그리고 또 대형 폐기물 같은 거, 그죠? 그런 것들은 청소 용역 업체에다가 연락을 해가지고 이 청소 행정과 02-3423-5973 이런 데다가 전화해가지고 여러분 폐기물 버릴 거 있으면은 어디로 해야 되는지 얘기해서 그쪽에다가 미리 얘기해가지고 뭐 책상 버릴 거예요, 뭐 의자 버릴 거예요, 그렇게 얘기해가지고 해야 되고요. 또 20리터짜리도 있어요. 이렇게 요거는 이제 서울 시내에서 종로구 제외하고 지역 구분 없이 배출 가능하고요. 시간에 맞춰주시면 더 좋고요. 요거는 이제 강남구 외에서도 쓸 수 있는 그런 겁니다. 나비안이 있거든요. 자, 일단 켜려면 여기 전원 버튼을 누르는 거예요. 자, 한번 켜놓은 걸 꺼보겠어요. 자, 껐고 다시 킬 때는 전원 버튼을 이렇게 누르고요. 전원 보이죠? 자, 전원 버튼 누르고 내가 난방을 하고 싶으면 난방을 이렇게 누르면 돼요. 그죠? 네, 그래서 난방을 내가 5시간을 할 것인지 아니면 뭐 4시간을 할 것인지 시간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제가 난방을 계속해서 오래 하고 싶다. 그러면 기본 뭐 6시간 이렇게 세팅해서 제가 할 수 있고요. 내가 난방을 하고 싶지 않고 요즘 뭐 따뜻해서 그냥 온수만 쓰고 싶다. 그러면 온수 버튼에서 온수만 써도 돼요. 여름 같은 때. 그리고 만약에 제가 외출을 해서 난방은 하되 그냥 외출 상태로 좀 난방을 세게 안 하고 싶다. 그러면 외출로 놔두고 외출하셔도 되는 거죠. 그래서 겨울에는 난방을 쓰시고 난방에서 온도를 좀 높여서 내가 온도 좀 높여서 실내 온도를 좀 높이고 싶다. 그러면 계속해서 올려가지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외출로 놔뒀기 때문에 지금 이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난방 온도를 계속해서 올릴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온도를 올려서 계속 이제 올려서 쓰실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은 별로 안 추우니까 외출로 놓고 해도 되고요. 지금 세입자분께서는 그냥 전원을 끄셨네요.
끄고 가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전원을 그냥 꺼놓도록 하겠습니다. 경동 나비안 NR 15S 이게 원룸형으로는 좋거든요. 요거 했고요. 그 다음에 보일러를 실제로 보러 가겠습니다. 지금 보일러실에 보일러가 이렇게 설치가 돼 있고요. 아직 그 이삿짐 정리가 덜 돼가지고 좀 그러네요. 그래서 지금 여기 세탁기가 있죠? 예, 요번에 이제 세탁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세탁기가 이제 건조까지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내가 이걸 쓰고 싶다. 그러면 전원을 눌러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요거를 이제 누르는 거예요. 이렇게 눌러야 되는 거예요. 전원이 있거든요. 이거를 누르고 전원 버튼 보이나요? 예, 이렇게 전원 버튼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개가 있는데 이 중에서 뭐 제가 표준 세탁 하고 싶다 그러면 표준 세탁 이렇게 오게끔 하고, 또 이렇게 하면 강력 건조, 이렇게 하면 표준 건조, 또 이렇게 하면 시간 건조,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계속 바뀌죠? 근데 골치 아프니까 그냥 표준 세탁 넣어 놓고요. 그 다음에 내가 건조를 더 시키고 싶잖아요. 그리고 여기다 건조를 누르면 돼요. 건조. 그래서 건조하고 세탁이 같이 되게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건조도 되고 세탁도 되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하시는 게 좋아요. 그게 일하시기가 편하세요. 그래서 이제 빨래를 넣고 여기 이제 이렇게 넣는 게 있거든요. 빨래 넣고 이렇게 시작하시면 되죠. 이렇게 해가지고 동작 누르시면 돼요. 이제 이 안에다가 이제 문을 열면 이렇게 세탁물 넣을 수 있게 돼 있거든요. 그럼 넣으시고 닫고 나서 이제 동작을 여기 보면 동작 버튼 있거든요. 그 동작 버튼 누르시면 얘가 작동을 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이 건조를 시키고 싶지 않다 그러면 건조 버튼 안 눌러도 되는 거예요. 그럴 때는 건조 안 누르고 그냥 세탁만 이렇게 세탁만 눌러가지고 그냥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보통 세탁을 한 1시간 정도 하고 건조를 한 2시간 정도 하면 뽀송뽀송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드럼 세탁기 사용 설명서가 여기 있죠? 이거 보시고 하시고, 여기 보면은 여기 수평 잡으려고 발 같은 거 이거 있거든요. 이거 필요하시면 이제 다 수평 다 잡아놨어요. 수평 다 잡았기 때문에 별 문제 없고요. 혹시 뭐 문제가 생긴다든가 할 때 거름망 청소하는 방법, 또 냄새 관리하고 세탁통 청소하는 방법, 또 뭐 이것만 알아두기 위해서 기본적인 것들 이런 거 다 이제 설명해 놨거든요. 예. 그래서 거름망 청소하고 이런 거 요 밑에 하는 거거든요. 요거 빼가지고 이게 여러분들 이제 보시면 알 수 있을 텐데 요 밑에를 해서 필요할 때 요 거름망을 갖다가 이렇게 빼가지고 어디나 다 원리는 똑같아요. 그래서 요거 해가지고 요거 하면 빼가지고 저도 이제 요 모델을 안 써봤는데 그래서 이제 물 빼가지고 이제 쓸 수 있는 거죠. 청소해서 여기 나오죠? 어메, 기계에 이게 물 들어가겠다. 여기 이제 막 걸러지고 막 지저분한 거 막 있어요. 그러면 이거 막 제거하고 여기 안에 막 쌓이거든요. 그럼 이거 넣어가지고 이렇게 싹 해서 이렇게 다시 해서 청소해서 이렇게 딱 닫아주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디나 다 원리는 똑같아요. 나는 이 기계는 안 써봤는데 알 것 같아요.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세탁실은 어디가 문제냐면 이 세탁실 그 구멍에 호스를 딱 고정을 시켜야 돼요. 근데 고정을 안 시켜서 이 호스가 빠져가지고 물이 역류돼서 세탁실에 막 물이 차가지고 새벽에 연락 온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뭐냐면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세탁실이잖아요. 이게 세탁실 이렇게 호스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발에 걸릴까봐 이걸 다 이렇게 묶어놨거든요. 이쪽에 묶어달라 그래가지고. 근데 이게 호스가 확 빠져버려 막 이렇게. 응? 이거 모르고 발로 치면은 그러면은 물이 역류돼요. 그래서 이렇게 비닐 같은 걸로 꽉꽉 이렇게 막아서 이렇게 해주는 게 좋거든요. 이렇게. 이게 지금 내가 비닐가 없어서 이제 쓰레기 봉투 이거 비싼 거니까 이렇게 할 수는 없으니까 하여튼 막비닐로 있잖아요. 그런 걸로 여기다가 딱 이렇게 꽂아놔야 돼요. 이렇게 딱 꽂아놓고 안 움직이게 이렇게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렇게 막비닐로 이렇게 꽂아두세요. 이번엔 에어컨 설명드릴게요. 지금 설치된 에어컨이 대우 캐리어거든요. 그래서 대우 캐리어 에어컨 리모컨이 있고 만능 에어컨 리모컨이 있는데, 저는 이제 방마다 지금 대우 캐리어 에어컨 리모컨을 줬으니까 요거 잘 보관하시고요. 이거 잊어버리시면 또 25,000원씩 돈 따로 내야 돼요. 그러니까 항상 정해진 위치에 놓고 쓰시기 바래요. 그리고 이제 에어컨을 사용하실 때는 이게 별다른 게 없어요. 그러니까 켜서 제가 원하는 온도로 설정해 놓고 그대로 쓰시면 되고, 너무 더우면 또 끄시면 되고. 그래서 냉방하고 송풍 기능이 있죠. 그래서 냉방을 계속 할 건지 아니면은 요게 이제 송풍 기능도 있으니까 시원하지 않아도 되고, 이제 바람만 잘 통하게 해서 송풍 기능을 할 것 같으면 송풍으로 놓으시면 되고, 강중약 세 가지 기능이 있고요. 그래서 요걸로 이제 그렇게 사용하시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전원키를 눌러 가지고 이렇게 해서, 전원으로 해서 이게 보면은 이렇게 운전 선택이 있어요. 운전 선택에서 이렇게 내리면 운전 선택으로 계속 냉방 아니면 제습을 하고 싶다. 이렇게 또 이건 난방은 연결이 안 돼 있으니까 이렇게 자동으로 할 건지 냉방으로 할 건지 제습으로 할 건지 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바람 세기를 이렇게 강, 중, 약, 요건 요렇게 돼 있네요. 이게 제가 쓰는 거랑 조금 달라요. 바람 세기로 강중하 할 수 있고, 운전 선택으로 자동이나 냉방이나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온도가 한 17도면 엄청 추워요. 춥고 이제 조금 올려서 한 20도, 24, 3, 4도 해도 시원하더라고요. 근데 아주 차가운 걸 원하시면 한 17도 정도로 놓고 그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에어컨을 여러분들이 원하는 형식으로 이렇게 갖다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번에는 집에서 남자분들 특히 청소하기 싫을 때 어떻게 편하게 청소하시는지 그 방법을 좀 가르쳐 드릴게요. 자, 요거 이제 밀대거든요. 요거는 웬만한 데는 다 이런 걸 팔아요. 그거 있으면 요걸 사셔가지고, 이게 지금 노브랜드에서 파는 건데 물걸레 청소포라든가 빨래하는 행주, 이렇게 요즘 이제 빨아서 쓸 수 있는 행주 그런 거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요거를 하나만 이렇게 뜯으시면 돼요. 하나 뜯으셔가지고 항상 이렇게 뚜껑을 딱 닫아놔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이제 기니까 여기다 얘를 딱 맞추고, 그죠? 잘 보여요? 이렇게 딱 맞추고, 그 다음에 이 귀퉁이를 4번만 딱 접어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딱 4번만 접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청소하기 귀찮잖아요. 그러면 요거 갖고 이제, 아, 여기 너무 앞에 많이 나왔다. 이렇게. 요러면 이제 요거를 쓱쓱 이렇게 문대주면, 밀대로 이렇게 밀어주면 바로 청소가 되는 거죠. 닦아주면 힘들지 않고 이렇게 쓱쓱 문대주면 응? 이렇게 이게 뭐 이런 거 있으면 한 대로 이렇게 몰아가지고 쓸기도 귀찮다. 그러면 이렇게 한 대 몰아서 이렇게 딱 모아서 이렇게 한 군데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면 돼요. 저녁 때 귀찮고 그러면 이렇게 한 번만 슥슥 이렇게 문대서 청소해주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하고 나서 어떻게 되느냐, 여기 이렇게 시커매지거든요. 그럼 이렇게 빼가지고 이렇게 빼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모아가지고, 아우 여기 지저분해졌네. 이렇게 해가지고 버리는 거죠. 저는 아까워서 <clears throat> 어떤 때는 이거 빨아서 쓰기도 해요. 너무 아까워가지고 한 번 쓰면 또 빨아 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하나 장만해서 놓으시면 좋죠. 네. 화장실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특히 이거입니다. 항상 이 드라이기 있죠? 드라이기가 물기가 있기 때문에 머리를 손질하다 보면 이 전기에 물이 튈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감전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항상 이렇게 뚜껑이 있는 그런 콘센트를 사용해야 되고요. 또 헤어 드라이기 쓰고 나서는 항상 이렇게 좀 플러그를 빼놓는 게 좋고, 만약에 내가 계속 써야 된다, 귀찮다 그러면 뚜껑을 닫아주세요. 이렇게 외출을 해야 될 경우에는. 그래서 물이 튀지 않게끔 이렇게 뚜껑을 항상 닫아주는 게 좋아요. 웬만하면 쓰고 나서 이 플러그를 빼고 가는 게 좋죠. 항상 요 감전되지 않게 하는 거 조심하셔야 되고, 만약에 요게 이제 플러그가 저 뚜껑이 없는 콘센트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감전사고 날까봐 아예 테이프로 막아버려요. 그래서 아예 콘센트를 교체해버리거나 이 콘센트를 이걸로 교체하지 않으면 잘못하면 전기 감전사고 날 수 있어요. 목욕하다가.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네.